예, 안녕하십니까. 어, 엘엑스판토스 항공 마켓 인텔리전스 팀 팀장 엄승준입니다. 예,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올해 항공화물 시장의 동향과 이천이십오 년 전망입니다. 네, 우선 이천이십사 년 항공시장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항공시장을 요약을 하자면, 어, 중국발 전자상거래와 이제 홍해 이슈로 인한 항공 modal shift 수요 유입으로 인해서 예상 밖의 성장세를 보인 한 해였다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항공 수요가, 어, 어느 정도 성장을 하였는지는 이제 각 기관마다 수치가 좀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어, 이는 이제 전자상거래 수요의 집계로 인해서, 어, 차이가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증가한 전자상거래로 인해서 글로벌 항공 수요는, 어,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나, 어, 전자상거래 화물의 정확한 물량이나 뭐 어떤 노선별 비중 등에 대한 분석은 아직 항공업계에서, 어, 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화면에 이제 세 가지 그래프 보면서 이천이십사 년 항공 수요가 얼마나 증가했었는지, 어, 전자상거래 영향이 어느 정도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우선 첫 번째로 보시, 보이시는 이제 그래프는 어센추어사에서 나온 어, 데이터로 만든 항공 수요 그래프이고요. 이제 두 번째 우측 상단은 제네타에서 나온 수요 추이, 그리고 마지막은 아이아타에서 발표하는 씨티케이의 추이입니다. 우선 어센추어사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제 각국 세관의 수출 신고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이제 간이 통관으로 진행이 되는 물량이 많은 이제 전자상거래, 어, 수요는 이 어센추어사의 데이터에 제대로 집계에 포함이 되고 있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이 전자상거래가 이제 제한적으로만 포함이 된, 어, 어센추어사 데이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삼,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누계 항공 수요는 전년 대비 약 오 점 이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어, 에이펙발의 경우는 십 점 이 퍼센트의 높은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그 작년 말에 예측했던 이천이십사 년의 수요 성장이 약 사 점 일 퍼센트 정도였던 것을 고려를 한다면 이제 예상을 훌쩍 뛰어넘는 성장을 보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측 상단에 이제 제네타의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제 화주와 forwarder 그리고 이제 항공사 간의 이제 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 이제 그 글로벌 이제 전체 항공 수요를 다 담지는 못하지만 전반적인 글로벌 수요 증감 트렌드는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어, 앞서 어센추어사에서 담지 못하는 이 전자상거래 수요도 일정 부분 다 포함이 돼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제네타 데이터의 분석으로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시월 누계로 글로벌 항공 수요가 약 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서 이제 어센추어 데이터의 경우 오 점 이 퍼센트 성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전자상거래 수요가 반영이 됐을 때 실제 세관 데이터상의 수요보다 훨씬 더 높은 증가율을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 있습니다. 어, 이제 우측 하단에 보이는 아이아타의 씨티케이 데이터의 경우는 그 수요 중량에다가 이제 거리가 반영된 데이터로 이제 항공사들의 운송 실적에 기반을 합니다. 이제 글로벌 씨티케이의 경우는 시월 누계로 십삼 점 일 퍼센트의 전년비 증가를 보이고 있고요. 이제 에이펙 같은 경우는 십오 점 삼 퍼센트의 매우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전자상거래가 아주 이제 제한적으로만 포함이 된, 어, 경우에는 전년비 한 오 퍼센트 수준의 수요 증가로 나타났지만, 이제 전자상거래가 포함이 된 우측의 데이터들을 봤을 때는 어, 십이 내지 십삼 퍼센트의, 어, 수준의 증가세로 추정이 되는 것을 보았을 때, 어, 실제로 올해 항공 수요의 증가에 이제 전자상거래가 얼마나 큰 역할을 했는지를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또 그리고 전자상거래 외에 올해 오 퍼센트 이상의 수요 증가를 견인한 또 다른 이유는 이제 해상 공급망으로 인한 해상 항공 전환 수요의 유입이었습니다. 어, 내년에는 이제 해상 공급망 혼란이 올해보다는 그래도 소폭 완화가 될 것으로 예상은 되지만, 방금 앞서 말, 발표에서 보셨다시피 미 동부항만 파업 이슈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그 관세 인상 이전에 밀어내기 수요로 인한 또 이제 공급망 혼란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전히 항공 수요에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올해 전자상거래와 이제 modal shift 수요의 유입으로 인해, 어, 항공시장은 이제 보통 일반적인 비수기인 여름철 칠, 팔월에도 어, 강세를 이어갔었습니다. 어, 그러자 이제 forwarder와 화주들은 평소보다 일찍 재고를 확보를, 어, 하고 이제 차터 계약을 한다든지 하는 등으로 이제 사전에 공급 계약을 세웠고요. 항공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대서양 공급이나 이제 남미 쪽 공급을 이제 태평양 지역으로 어, 전환을 하면서 이러한 높은 수요에 이제 대응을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현재 사 분기 현재는 어, 여름에 우려했던 것만큼의 어떤 극단적인 혼란까지는 나타나고는 있지는 않지만, 어, 그래도 이제 운임은 연중 최고 수준을 보이고 있고 성수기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사 분기 들어서 성장세가 소폭 완화되기는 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어, 전체 항공 화물 수요는, 어, 두 자릿수 성장을 할 것으로, 어, 예상이 되고 있고, 어, 아이아타의, 어, 예측치 같은 경우는 올해 항공 수요가 전년 대비 약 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어, 성장한 수준으로 마무리가 될 걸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제 이천이십오 년 항공시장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십오 년 항공시장을 예상하기 위해서 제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눠 보았는데요. 예, 일반적인 항공 수요를 보기 위한 이제 industry outlook과 그 저, 항공 수요의 큰 증가를 이끌었던 이제 전자상거래 수요, 그리고, 어, 트럼프 이 점 영, 트럼프 이 기의 영향을 중심으로 이천이십오 년, 어, 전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센추어사에서 예상을 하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 항공 수요는 올해 대비 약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는 이제 전자상거래 수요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 수치고요. 네, 권역별로 보시면은, 어, 아시아 및 중동 남아시아 지역이 항, 내년도 항공 수요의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중동 지역의 경우 기존의 이제 석유화학 산업뿐만 아니라 에이아이라든지 제약 등, 제약 바이오 등 신산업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어, 소비 시장으로도 급부상 중인 상황입니다. 아랍에미리트 같은 경우는 이제 modal shift 수요까지 더해져서 올해 이제 역대 최고의 수출입 물동량을, 어, 보여주었고요. 향후 이제 글로벌 반도체 기업 제조 공장 등을 유치를 적극적으로 하겠다라고 공언을 하고 있어서, 어, 이제 반도체 관련 수출입의 증가도, 어, 증가할 것, 수출입도 증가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전통적인 항공 수요들인 이제 반도체나 뭐 컴퓨터 등 이제 아이티 산업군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에 좀 급격한 수요의 감소를 보였었지만 이천이십사 년부터 차츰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에이아이 관련 분야 시장 확대로 에이아이 반도체, 뭐 에이아이 피씨 등의 관련 수요가 증가하면서 어, 내년도 이제 항공 수요 회복을 조금 견인을 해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글로벌 반도체 품목의 항공 수요 같은 경우 이천이십사 년, 어, 이 분기부터 이제 회복세를 보이면서 네, 이제 전년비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뭐 베트남의 하이테크 관련 품목 수출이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수출을, 어, 성장을 했었고요. 어, 이천십구 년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이제 하이테크 항공 수출이 칠십 퍼센트의 높은 성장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그 아시아발 항공 수요 중에 좀 특이사항으로는 패션 관련 수요가 오늘 올해, 어, 높은 성장을 했었고 이제 전년 대비 이십삼 퍼센트의 성장을 했고요. 어, 내년에는 소비 잠재력이 풍부한 이제 중동향을 중심으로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되고 있어서 이제 아시아발 중동향이, 어, 내년에 평균을 상회하는 약 한 오 점 일 퍼센트 정도의, 어, 성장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제 전자상거래 화물에 대한 전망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어, 올해 항공화물 시장의 이제 가장 큰 화두가 바로 전자상거래였습니다. 어, 코로나 기간을 지나고 그 온라인 소매, 온라인 소매업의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이제 국경 간 전자상거래가 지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어, 글로벌 올-, 온라인 소매 판매는 올해 대비 이십칠 퍼센트, 어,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 비중은, 어, 이십오 퍼센트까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 미국의 어, 총 그 소매 매출에서 전자상거래가 차지하는 비중을 보시면은 어, 이천십구 년에 약 십 퍼센트 수준이었으나 이천이십 년에 십육 점 사 퍼센트 수준까지 갑자기 급증을 하였었고, 약간 조정 기간을 거친 후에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들어서 다시 이천이십 년 이 분기와 비슷한 수준으로 지금 다시 상승을 하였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이제 항공 화물에서 이제 전자상거래 물량이 과연 얼마나 될 것인가 라는 게 이 업계에서 어, 많이들 궁금해하는 어, 사항입니다. 사실 이 글로벌 항공 수요에서 전자상거래 수요가 얼마나 되는지를 정확하게 집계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실, 어, 전자상거래 관련해서 그 데이터들을 보시면 주로 뭐 전자상거래의 어떤 금액의 규모라든지 그런 식으로만 데이터가 나오고, 실제로 항공 물동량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는 어, 제대로 집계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전자상거래 화물의 경우에 간이 통관으로 진행이 되는 경우들이 어, 많기도 하고, 이제 세관에 신고가 되더라도 뭐 의류라든지 아니면 전자제품이라든지 이런 품목으로 신고가 되지, 전자상거래라는 품목으로 신고가 되는 건 아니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전자상거래 데이터, 아, 전자상거래 물량이 얼마나 되는지 어떤 세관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구분을 해내기가 좀 어려운 그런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항공사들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전자상거래 화물에다 뭐 어떤 special handling code 같은 거를 부여를 한다든지 해서 자체적으로 좀 집계를 하는 곳이 생겨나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 이렇게 따로 구분을 하지 않는 항공사들도 많고요. 그리고 글로벌 항공사들의 실적을 전부 모아서 취합해서 이제 집계하기가 좀 어려운 것이 이제 현실입니다. 어, 그리고 또 상당수의 전자상거래 물량들이 어, 일반 커머셜 캐리어들이 아닌 뭐 이제 차터사들을 통해서 또 운송이 되고 있는 점도 이런 집계에 좀 어려움을 주는 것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업계에서는 그래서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좀 대략적인 추정을 보통 하고 있는데요. 아이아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전자상거래 화물이 이제 전체 어, 화물, 항공 화물 중에 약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할 것이라고 이제 추정 자료를 내놓은 바가 있고요. 이제 올해 여름에 있었던 그 이유 어, Cross-Border E-commerce Forum에서는 어, 이제 작년 칠월 누계가 한 이백이십만 톤, 그리고 올해 칠월 누계가 글로벌로 약 한 이백팔십만 톤이 정-, 정도가 될 거라고 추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네, 이를 바탕으로 이제 추정을 해본 결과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이제 항공 화물 중에 전자상거래 화물은 약 육백만 톤 정도가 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어, 전체 항공 화물 어, 중에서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할 걸로 이렇게 예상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아타는 이제 항공 화물 중에 이 전자상거래가 차지하는 비중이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약 삼십 퍼센트 수준까지 증가를 할 걸로 추-, 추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전자상거래 화물이 증가를 하다 보니 이제 다양한 문제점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마 뭐 뉴스나 기사 같은 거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그 중국산 저가 제품이 뭐 미국이나 뭐 유럽이라든지 이런 글로벌 시장에 유입이 많이 되다 보니 그런 선진국에서는 이제 자국 산업을 보호를 하고 또 이제 불법 물품이 이제 우회 수입되는 거를 보호를 하기 위해서 이제 중국 전자상거래 화물, 중국 전자상거래 업체들에 대한 규제 강화를 어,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미국의 경우 이제 최소 면세 제도인 드미니미스 제도의 규정을 좀 강화하려는 움직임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이제 당선인이 어, 이제 취임을 하게 될 거, 되면서 어, 이러한 이 제도 강화가 어, 더 가시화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미국 씨비피에 따르면은 최소 면세 제도를 통해서 수입되는, 미국으로 수입되는 화물이 어, 미 전체 수입 화물의 구십이 퍼센트나 차지를 한다고 하고요. 그 중에 이제 팔십팔 퍼센트가 항공으로 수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최소 면세 제도로 수입되는 화물 중에 칠십 퍼센트가 이제 중국에서 들어오는, 어, 물량으로 주-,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은 이를 막기 위해서 좀 더 엄격한 규정을 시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그렇다면 이제 가장 이제 화-, 어, 업계에서 궁금해할 점이 과연 이 최소 면세 제도가 강화가 되었을 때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 전자상거래 화물이 과연 얼마나 축소가 될 것인가, 실제로 감소를 할 것인가가 가장 큰 질문이 되겠습니다. 이 최소 면세 제도의 변경과, 어, 그로 인한 전자상거래의 그 전망에 대해서는 이제 현재 업계에서도 사실 좀 굉장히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최소 면세 제도가 변-, 강화가 되게 되면 전자상거래의 어떤 가격 경쟁력이 분명히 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고, 이 세관에서 추가적으로 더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 신속성이 하락을 하게 되면서, 어, 전자상거래 화물에 대한 매력이 줄어들게 되고, 그러면 분명히 지금보다는 이제 수요가 감소할 거라는 그런 의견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 반면에 또 예상보다 영향은 그렇게 크지 않을 거다, 제한적일 거라는 의견도 지금 공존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 중국산 전자상거래를 전망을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하나 알아야 되는 부분이 이 중국발 전자상거래가 갑자기 왜 이렇게 급증을 했는가에 대한 이제 배경이 중요한데, 사실 이 중국산 전자상거래 화물이 미국으로 이제 수입이 되는 게 이 미국의 드미니미스 제도를 뭐 활용을 하기 위해서 뭐 그 어떤 허점을 노리기 위해서 이제 발달을 한 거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중국이 뭐 부동산 위기가 있었고 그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면서 이제 내수 소비 여력이 굉장히 약화가 되었죠. 그러다 보니 이제 경기 부양을 위해서 이제 공장은 계속 돌려야 하고 이 재고가 과다하게, 어, 과다하게 생산된 이제 재고들이 쌓이고 하다 보니까 이것들을 이제 초저가 밀어내기 수출로 이제 해소를 하고 다시 또 공장을 계속 돌리고 그런 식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드미니미스의 미-, 어, 최소 면세액이 팔백 불입니다. 팔백 달러인 반면에 이제 중국산 전자상거래 화물의 보통 평균 킬로그램당 가치는 한 십오 불 정도가 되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보통 한 삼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그 패키지가 운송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품목당 한 사십오 불에서 뭐 칠십오 불 정도가 이제 평균적인 전자상거래 화물의 가치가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팔백 불인 최소 면세액을 낮춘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뭐 십 불, 이십 불까지 낮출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전자상거래를 막는 거는 좀 어려움이 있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뭐 이런 제도를 강화를 한다고 하더라도 뭐 중국은 뭐 더 저가로 더 할인을 한다거나 아니면 때로는 더 정부의 보조금을 받아가면서까지 이런 밀어내기 수출을 이제 지속을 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실 반대의 의견으로는 이제 규제를 강화를 하게 됐을 때 이제 세관 검사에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앞서 뭐 한번 앞서 발표할 때 언급이 됐었는데 이제 소비자가 이 부담을 하게 되는 비용이 증가를 하는 효과가 되기 때문에 실제로 어 이제 전자상거래의 매력이 떨어져서 이제 구매력이 좀 약화가 될 수가 있고 전자상거래 화물이 위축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제 전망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 하지만 그 이제 세관 검사를 위해서 이제 추가적인 인력 배치가 필요할 텐데 뭐 앞서 뭐 이민 관련된 내용 발표에서 나왔었는데 사실 인력 문제도 분명히 발생을 이제 할 것이고 이제 통관의 지연으로 인한 공급망의 혼란도 혼잡도 발생을 할 수가 있고 그 소비자 비용 부담이 증가했을 때 이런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 자극에 대한 우려가 있기 때문에 어, 미국이 즉각적으로 이 최소 면세 제도를 어, 손을 대서 전자상거래를 막으려고 하는 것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분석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네, 결론적으로는 이제 미국은 이제 중국산 전자상거래를 막기 위해서 뭐 일련의 그 조치를 취할 가능성이 있어서 수요가 감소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이 전자상 상거래라는 산업의 자체의 그 성장을 막고 급격히 감소하는 그런 상황까지 나오기는 좀 어려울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 미국향이 감소를 하더라도 이제 중국은 계속 어, 밀어내기 수출을 하면서 이제 다른 시장인 뭐 유럽이라든지 남미, 중동 등 어, 그, 그런 쪽으로의 시장 진출을 더 이제 확대를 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글로벌 전자상거래의 어떤 전체 수요가 감소를 하는 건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전자상거래 배송 전략에 좀 변화가 발생을 하기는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차츰 좀 최적화가 이루어진다, 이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항공으로 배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제 최근에 뭐 테무나 쉬인 같은 업체들은 이제 현지의 창고를 많이 임대를 하기 시작을 했고, 현지에 이제 재고를 구축하고 fulfillment를 어, 구축을 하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어, 테무 같은 경우는 그 아마존에서 그 굉장히 부담이 높은 그 주문 처리 수수료라든지 이제 광고 비용 등을 면제를 해주면서 기존에 미국 내에 있던 그 아마존 셀러들을 많이 유치를 하고 있는, 적극적으로 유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는 또 이제 미국 로컬 창고에서 배송이 되는 상품들 같은 경우에는 테무의 이제 상품 페이지 내에서 이제 로컬이라는 딱지가 붙어가지고 이제 우선 노출을 시키는 이런 전략으로 어, 미국 내 배송을 적극적으로 좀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그 하지만 그래도 미국 외 국가들 같은 경우에 이제 특히 뭐 남미나 중동 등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테무나 이런 업체들이 적극적인 진출을 하기 시작한 단계이기 때문에 향후 전자상거래 수요가 계속 증가를 할 걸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어, 뭐 관세로 인해서 미국향 전자상거래 수요가 일시적으로 좀 주춤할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그 비중이 크게 감소하기보다는 어, 이제 흐름의 다른 지역으로의 어떤 재배치 이런 식의 어, 흐름의 변화와 함께 어, 그 절대적인 수량은 당분간 또 견조하게 어, 유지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어, 장기적으로 이제 항공 화물에서 전자상거래 비중이 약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 안정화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업계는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다음으로는 이제 트럼프 위기에 따른 이제 항공 수요가 어떤, 어떤 영향을 받을지에 대한 전망입니다. 저 뭐 앞서 해상에서 예상하는 바와 같이 이제 관세 인상을 앞두고 뭐 일월 달 그리고 또 뭐 일 분기 상반기 동안에 이제 밀어내기 수요가 증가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앞서 이제 해운 발표 때 말씀하신 거랑, 어, 동일하게 하반기에 들어서면 앞서 상반기 때 진행된 이제 물류의 이동으로 이제 재고가 어느 정도 쌓이게 되면 하반기는 좀 안정세를 좀 보이거나 또는 조금 약세를 보일 수 있는, 어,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천십팔 년에 트럼프 일 기 때 미중 그 무역 분쟁 당시를 분석을 해보면요. 이제 관세 인상이 본격적으로 적용되기 전에 그 중국발 미국향 항공 화물은 이제 전년 대비해 이제 증가세를 보였었고요. 이제 관세가 어, 인상 적용이 된 직후인 이천십팔 년 하반기에도 이제 전년 대비, 전년 대비해서 바로 줄어들기보다는 소폭 상승한, 어, 증가세를 보였었습니다. 이제 한국발 같은 경우는 이제 직화물은 많이 감소를 했었지만, 어, 중국의 영향으로 이제 환적 화물이 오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었고요.
그리고 다른 아시아 국가들 같은 경우도 오히려 이천십팔 년은 전년 대비 항공 수요가 이제 증가세를 보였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관세 인상이 이루어진 그 다음 해인 이천십구 년부터 본격적인 이제 수요의 감소가 이제 나타났습니다. 이제 이런 과거의 트렌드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의 예상을 조금 해본다면, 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까지는 이제 밀어내기 물량이 증가하고 하면서 이제 수요가 강세가 유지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 그 하반기 들어서 보통 한 삼 분기 정도가 되면 이 관세 인상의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앞서 이제 트럼프의 어떤 성향이나 이런 거 관련해서 많은 발표자분들이 말씀해 주셨었는데, 이제 트럼프 당선인이 공언하는 이 관세 인상이 과연 실제로 어느 정도까지 적용이 될 건지에 대해서는 이제 전문가들의 의견이 굉장히 다양한 상황입니다. 그 뭐 트럼프의 목표가 이제 이 협상 과정에서 영향력을 확보를 하는 것이 이제 목표라고 하고, 이 고관세 정책이 그 무역 외의 이슈들, 뭐 이민이라든지 마약 관련 이슈들에서 그 이제 협상에서 우위를 가져가기 위한 어떤 수단이라는 의견도 있는 만큼 이제 어 실제 관세 영향은 조금 더 제한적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의견도 사-, 어, 상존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그 트럼프 일 기 당시의 분석 결과를 보면 이제 관세를 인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미국 내 제조업 일자리는 증가를 하지를 못했었고 오히려 소폭 감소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 관세 협상에서도 어 그냥 우위를 가져가기 위한 이제 전략이 아닌가라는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어, 하지만 어쨌건 이제 트럼프 당선인이 이제 관세 인상을 공언을 하면서 어, 그 미국의 주요 제조업체들은 이제 장기적으로는 글로벌 공급망에서 이제 중국을 배제하고 이제 다른 국가로 공급망을 재편하려는 움직임을, 어, 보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향후 이제 베트남이나 뭐 태국, 인도 등의 국가가 수혜를 받을 걸로 예상을 하고는 있습니다만, 사실, 어, 앞서 언급드린 뭐 베트남, 태국, 인도 같은 국가들의 뭐 항만이라든지 뭐 공항 이런 뭐 물류 도로라든지 이런 물류 인프라들이 사실 그동안 중국이 구축해 놓은 이런 공급망에 비해서 이제 다른 국가들이 그걸 단기간에 따라잡기는 좀 쉽지가 않을 거라는 분석이 많고, 그리고 뭐 어떤 인력 측면에서도 그 중국이 예전부터 쌓아온 노하우로 인해서 그 생각보다는 이 다른 동남아 국가로 대체를 하기가 좀 쉽지 않을 거라는 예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급망에서 이 중국을 즉각적으로 이제 배제를 하는 것은 좀 쉽지가 않을 것이다, 이런 분석들이 있습니다. 어, 뭐 그럼에도 이제 장기적으로는 중국산 부품의 어떤 대체품에 대한 수요는 계속 증가를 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중국 외의, 어, 국가들의 이제 항공 수요는 계속 증가할 가능성이 이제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추가로 좀 어떤 공급적인 측면에서 영향을 한번 살펴보면 이제 트럼프 당선인 같은 경우는 어, 그 이제 석유 생산 중심의 이제 에너지 정책으로 변경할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는 전망이 있어서 이제 유가도 좀 더 하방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더, 더 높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당선되기 전에 뭐 본인이 당선되면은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이제 중동 지역의 분쟁을 더 뭐 빠르게 종식시킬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공언을 했던 바가 있어서 이런 어 지정학적 이슈들이 좀 조기에 종, 어, 종식이 된다면 이 분쟁 지역을 우회해서 운항을 하고 있던 이런 항공사들이 어, 운항 비용이 좀 감소도 하고 그 payload 등이 좀 더 개선될 수 있지 않을까, 이 부분은 이제 운임에 좀 하방 압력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천이십오 년 이제 항공 수요 전망을 짧게 요약을 드리자면은 이제 전통적인 항공 수요는 올해보다 이제 소폭 증가는 할 걸로 예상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전자상거래 화물 같은 경우는 성장세가 좀 둔화가 될 수는 있지만 어떤 역성장이 이루어지기보다는 전반적인 이제 흐름의 재편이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관세 인상 대비해서 이제 밀어내기 수요로 트럼프 이 점 영 어, 영향으로 인해서 이제 상반기에 좀 강세를 보이고 하반기에는 보합세 또는 좀 약세를 보이는 흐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아, 공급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이제 공급 부분의 전망은 그렇게 이제 밝지가 않은 편입니다. 어, 글로벌 공급이 이제 코로나 이전 수준을 회복한 상황이긴 하지만 어, 최근 들어서 이제 증가세가 많이 둔화가 된 상황입니다. 이 코로나 이전이랑 비교했을 때 여객기 공급 같은 경우는 아시아 지역, 특히 이제 중국발, 그 중에서도 이제 미국과 중국 간 여객기 공급이 회복이 굉장히 어, 더딘 상황입니다. 그 이 부족한 부분을 사실 화물기의 높은 가동률이라든지 높은 로드 팩터로 이제 보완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러시아 우크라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중국 국적사 외의 뭐 대한민국 국적사라든지 뭐 유럽계 항공사라든지 뭐 미국계 항공사라든지 모든 항공사들은 러시아 영공을 지금 통과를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더 우회해서 운항을 하면서 뭐 두어 시간씩 운항 시간이 늘어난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 그 이, 이 미국과 중국 간 여객기 공급 같은 경우는 코로나 이전에 거의 삼분의 일 수준 회복에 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향후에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가 회복, 해소가 좀 된다면은 뭐 이 여객기 공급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뭐 미중 갈등이 계속 지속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 중국 내 뭐 반간첩법이라든지 이런 이슈로 이제 중국 여행 수요 자체도 많이 감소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의 회복은 좀 어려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또 다른 문제는 사실 그 이제 신규 wide-body 항공기 인도의 둔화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뭐 뉴스 보셨겠지만 보잉 같은 경우는 이제 파업 이슈가 최근에 있었고, 에어버스도 마찬가지고 이제 공급망 문제로 인해서 뭐 엔진 수급이 제대로 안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항공기 인도가 계획대로 제대로 어, 인도가 되지 않고 지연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하-, 항공기 같은 경우에 보통 삼십 년 정도 사용을 하는데 이제 기령이 삼십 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기간에 높은 항공 수요로 인해서 퇴역하지 못했던 이제 화물기들이 이제 아, 퇴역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반면에 이제 여객 수요는 회복이 되다 보니 그 여객기 수요, 어, 여객기 항공기에 대한 이제 수요는 높은 상황인데 이 앞서 말씀드린 이제 여객기 와이드바디의 인도가 계속 지연이 되고 있는 상황으로 이제 여객, 여객기 공급 자체가 부족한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 여객기 중에 기령이 좀 오래된 항공기들은 화물기로 그 개조를 해서 사용을 많이 했었는데 화물기로 개조가 가능한 여객기도 굉장히 제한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향후 몇 년간은 이제 화물 공급은 좀 정체를 많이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는 항공 수요가 올해보다는 어, 소폭이지만 어느 정도 증가는 할 걸로 예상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이 공급의 증가는 수요의 어, 성장세를 따라가지 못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 이제 항공 운임 같은 경우 이제 상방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 뒤에 이제 한국발 뭐 이제 북미향과 유럽향과 아시아향으로 이렇게 전망을 운임 전망과 함께 조금 해, 어, 준비를 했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배포된 자료에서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